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디엔에이 복제했어요. 그 다음에 일 회의 핵분열, 그 다음에 세포질, 그래 한번 둘로 나뉘는 거니까 이때 염색체가 분리 어느 정도 좀 느낌이 살짝 살짝씩 오는 건 인정하지? 자, 여기서 그대로 가본다라면 상대량이니까 N만 요만큼 있어요. 그러면 이때가 복제기가 되어졌으니까 당연히 올라가 주시고 쭉 가다가 말기 때 세, 여기서 세포질의 세포질의 분리에 의해서 이제 다시 원래 상태로, 그때 어때? 같은 상태를 갖겠죠. 그래서 같은 상태로 이, 아이고, 이엔이 마흔여섯이던 게 여기서 이엔이 구십이가 되었다가 이엔이 마흔여섯 개가 되어지고 얘가 엔개가 있었을 때 얘는 엔개고 여기서 분열이 됐으니까 이엔개가 되어졌다 라고. 여기서 여기서 얘를 살짝 복제 후 일 회 분열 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. 복제가 됐으니까 두 배가 됐잖아. 그러니까 분열했으니까 두 배 된 게 분열했으니까 원래 상태가 됐겠지. 오케이. 이렇게 봐주시면.